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백칠십사 번째 시간으로 이창호 쓰리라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창호 쓰리. 즉 결승에만 오르기만 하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인 셈. 천구백구십 년대 중국 최강의 기사였으며 이창호를 빼고는 다 이겼던 마샤오춘 구단을 만날 때마다 안드로메다로 보내 결국 재기불능으로 몰아넣었다. 일본이나 중국은 스승 조훈현은 물론 서천왕으로 불리며 중국 킬러로 군림하던 서봉수 구단 역시 벅찬데 더 괴물이 나타났으니 할 말을 잃게 된다. 중국에서는 이창호를 거의 신으로 모실 정도이다. 그에게 지는 것은 한국에게 지는 것이 아니다. 신은 인간보다 위대함을 알려줄 뿐이라고 할 정도니 심지어 자신이 외계인도 터미네이터도 아니라고 직접 해명까지 하였다. 한 중국 네티즌은 우리는 국가대항전에서 중국이 이기기를 너무나 간절히 원하지만 이창호가 지는 광경 또한 보고 싶지 않다라는 표현으로 이창호에 대한 경의를 표했다. 참고로 이 표현이 나온 시합에서 이창호는 혼자 중국과 일본 대표 다섯 명을 연달아 박살내면서 한국팀의 우승을 이끌어냈다. 전성기 때는 수많은 전설을 일구었다. 우승률 일 등을 한 기전수, 기전, 출전한 기전수를 퍼센트로 기록했다거나 이창호의 전성기에 국내 기전 우승률은 팔십 퍼센트를 상회했고 국제기전도 엄청났다. 국제기전은 천구백구십육 구십구 우승률이 이십 회 중 십 회로 오십 퍼센트, 메이저는 십육 회 중 구 회로 오십육 점 삼 퍼센트는 충격과 공포, 일 년이 아닌 오 년간 우승률이 저 정도 수치면 그야말로 괴수 그 자체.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당해에 있었던 메이저 국제바둑기전 삼성화재배, 엘지배, 후지츠배, 동양증권배를 싹쓸이 독식했다. 다만 결승전만 천구백구십구 년에 치른 천구백구십팔 년 춘란배에서 조훈현 구단한테 이 대 일로 지면서 천구백구십팔 년 대회 정관왕 칭호를 따지는 못했다. 또한 조훈현, 서봉수, 유창옥과 함께, 함께 중일 슈퍼대항전을 없애버리기도 했다. 바둑 올림픽이라는 응시배를 넷이서 초대부터 사회대회까지 십이 년간 쓸어 담았으니까 특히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이 이창호다. 국제기전 절반을 우승하는 기사를 빼놓고 슈퍼대항전을 칭함은 누가 봐도 말이 안 되었기 때문이다. 현재 바둑계를 주름잡고 있는 이세돌, 구리, 콩제가 이천 년대 후반에 와서야 세계 정상급이라는 평가를 듣기 시작한 것은 이창호의 노화가 한몫을 하고 있다. 이 세 기사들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적수가 없었다는 평가를 받았으나 이창호가 건-, 견제했을 땐 이들마저 이창호보다 약했다는 것. 사실 많은 기사들이 이십 대 초중반에 전성기를 맞음을 감안한다면 이들이 이십 대 후반에 들어서야 세계 바둑을 나눠 먹는 것은 이창호의 노세덕을 본 것이었다.
대표적으로 현재 구리 쿵제에 이어 아슬아슬하게 우위를 점했던 이세돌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긴 십칠 세부터 낌새를 나타냈지만 이창호에 밀려 일인자가 되진 못했고, 이창호가 노화로 인해 기량이 쇠퇴한 뒤부터 비로소 제대로 두각을 드러내었음을 보면 전성시 이창호의 기량은 최정상급 한 수 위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한 이세돌과 이창호의 상대 전적도 이창호가 아직 앞서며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번기 대결에서도 이창호가 칠 승 삼 패로 우위라는 점은 이창호가 그만큼 강했다는 얘기. 단지 현재 바둑계의 추세상 대부분 기전이 속기인데다 이창호의 강점인 정밀한 끝내기가 눈에 띄게 약해진 점을 감안한다면 삼십 대 중반에 들어서, 들어서, 들어 성적을 내는 건 무리로 보인다. 이창호와 비슷한 또래인 기사들은 한중일 통틀어 모두 한물 간 것을 감안한다면 그나마 이창호니까 한국 랭킹 이 위에 해당하는 성적을 유지하는 것이다. 여태까지 스승의 업적들을 거의 물려받긴 했지만 단 두 가지 물려받지 못한 기록이 있다. 첫째는 정관왕, 둘째로는 연속 타이틀 홀딩 기록. 천구백구십사 년 왕위전 타이틀을 유창혁이 방어하면서 조훈현이 이룩한 정관왕 타이틀은 아직 그 후계자를 찾지 못하고 있다. 그때 아쉬움 때문인지 그 이후로 왕위전만큼은 한 번도 잃지 않고 계속 지켜왔다. 때문에 단일 기전 연속 우승 기록이 현재 십이 연패, 이 기록은 조훈현 패왕전 십이 연, 육 연패 다음의 기록이다. 안타깝게도 지금 왕위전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창호의 기록이 다시 한번 스승을 넘기는 어려워 보인다. 그런 이창호에게도 천적은 있다. 바로 일본의 요다 노리모토. 상대 전적이 좋지 않다. 요다는 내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 고 이창호 본인이 인정한 바 있다. 첫 단추를 잘못 채운 탓인지 이후 이창호는 요다만 만나면 이상하게 바둑이 꼬이곤 했다. 한때 상대 전적이 일 승 육 패를 기록하는 등 계속 헤매다가 이천 년대에 들어서 상당히 만회해 둘 간 승률이 거의 대등해졌다. 그리고 팔 대 팔 상태에서 제칠 회 농심배 체육국에서 만났고 이제는 명실상부 우위로 올라서나 했는데 그만 패배. 요다는 여전히 만만치 않았다. 동렬까지 갔지만 다시 패배하면서 팔 승 십 패로 다소 열세였다가 이 연승하며 십 승 십 패로 맞췄다. 요다 구단에 따르면 이천국이 넘어가는 이창호 구단의 바둑을 대부분 복귀해봤다고 한다. 요다 구단에게 지고 나서는 한때 중국의 마사오천 구단에게 약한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지만 이후 다시 역전한다. 이천 년대 후반에 와서는 광동윤에게 맥을 못 추고 있다. 이천오 년 농심 신라면배 국가대학 연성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별 기대를 걸지 않았다. 당시 개인 기록이 꽤 부진한 시기였던 데다가 한국팀이 나머지 인원이 일찌감치 충격적인 광탈을 해버린 나머지 한국팀에는 이창호 혼자만이 중국팀과 일본팀의 합의 다섯 명의 기사가 남아있는 상태였기 때문이다. 어느 신문에서는 혼자 남은 이창호가 다섯 명을 몽땅을 박살내고 우승컵을 한국팀에 가져다 둘 확률은 삼 퍼센트 미만으로 계산하기도 했을 정도. 오죽하면 당시 한국팀 단장인 김인 구단이 우승은 역시 어려울 것 같다는 인터뷰를 했겠는가. 그런데 혼자 남은 이창호가 정말로 다, 나머지 다섯 명을 몽땅 박살내버리고 우승컵을 한국팀에게 가져다주고 말았다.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 자세한 요약, 상하이 대첩 문서 참조. 이 사건 이후 창하오 구단은 다른 한국 기사를 모두 꺾어도 이창호가 남아있다면 그때부터 시작이다 하는 말을 남겼다. 하지만 상하이 대첩 이후 이창호의 부진이 꽤 길다. 무엇보다 전세계가 이창호의 바둑을 연구하기 시작하니 결국 중국의 구리 등의 기사나 한국의 최철한 등이 강력한 전투력을 앞세워 이창호를 무너뜨리기 시작했다. 이창호 이후 끝내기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져 현재는 신예 기사들의 끝내기 실력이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해진 것도 이유일 것이다. 또한 실수를 적게 하는 것을 모토로 삼는 그가 실수가 잦아지고 끝내기에서 미스가 속출하면서 예전처럼 둘 수 없는 이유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구 년 제십삼 회 엘지비에서 우승한 구리에게 세계 일 인자가 되기 위해 갖춰야 할 조건을 질문하자 이런저런 말을 하고 말미에 이창호에 비하면 이세돌과 나는 아직 멀었다라고 말했다. 또한 휴직하기 전 명실상부 국내 세계 일 인자였던 이세돌은 이제 그만 일 인자임을 인정하라는 기자들의 질문에 이국수에는 에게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라고 두 차례 이상 답했다. 이창호의 위엄을 느낄 수 있다. 이천십 년 일월 십육일 제이 회 비시카드배 월드 바둑 챔피언십 육십사 강전에서 십칠 세 연구생에게 패배 탈락했다. 그냥 진 것도 아니고 백수도 못 채우고 불기패했다. 이천십 년 농심 십만 면배 세계바둑 최강전에서 혼자 남은 상황에서 중국의 류싱, 구리, 창하오를 꺾으며 삼 연승 한국의 여덟 번째 우승을 이끌었다. 이천십 년 십일월 한국 랭킹이 육 위까지 떨어지고 승률도 육십 퍼센트가 안 나왔다. 입단한 이래 최악의 성적. 이 때문에 이천십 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에 참가 멤버가 되었으면서도 우려하는 목소리가 많았으나 십일월 이십삼일 광저우 기원에서 열린 남자 단체전 예선리그 이 라운드에서 한국 남자팀의 승리에 일조. 특히 또 하나의 이창호 킬러로 불릴 정도로 근래 상대 전적이 우세하던 창하오 구단을 다시금 제압하여 역시 이창호다운 저력을 보여줬다. 그러나 이십오일 일본과의 대국에서는 이세돌과 함께 지는 바람에 대표팀은 최철한을 비롯해 남이, 나머지 삼 인이 분발하여 승리 간신히 결승에 올라갔다. 이십육일 단체전 결승전에서 제일 장으로 나서 중국 랭킹 삼 위 구리를 관광 보내며 금메달 획득에 일조했다. 오전 예선 육 라운드에 패배, 패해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한 게 아니냐는 우려를 점심을 먹고 와서 구리 역시 이창호 못지않게 부진을 겪고 있긴 하지만 대구의 내용은 전성기 이창호 바둑을 연상케 하는 묵직한 내용이었다는 것이 중계 해설의 평.
바둑 팬들은 부진한 때에도 진로배, 농심, 신라면배 등 단체전에서 유독 강한 면모를 보였던 이천십 년 십일 회 대회 포함 농심라면배 성적 십구 승 삼 패 승률 팔십육 퍼센트 이창호가 믿음을 깨지 않고 이번에도 활약해줘서 역시 이창호라고 고개를 끄덕거렸다. 이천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최철한 구단에게 패배하며 데뷔 이후 첫 무관. 이천십삼 년 일월 칠일 랭킹 일 위 이세돌 떠오르는 신성 박정환을 연파하며 케이비에스 바둑왕전 결승에 진출했다. 만약 우승한다면 이천십 년 국수전 이후 삼 년여 만에 우승컵을 추가하는 것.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